그나마 할, 할 수 있는 게 유럽이네. 어, 여기 들어가자. 오케이. 자, 가자, 가자, 가자. 오케이. 아, 드디어 시작하는구나.
아, 드디어 시작하는구나.
어, 뭐야, 내 목소리 들리네?
아, 뭐야, 내 목소리 들리네?
아, 안 들리지? 오케이. 내 목소리 이제 안 들려요. 없네, 아무것도. 들어와. 이게 약간 팀 방식이 아니라 서로 협동해서 빠져나가는 그런 형식이네. 스탠다드 모드. 근데 이 노란색, 초록색 이게 뭐지? 와우! 차대, 뭐야! 아니? 나 왜 죽었어요? 나 왜 죽었어? 아니, 나 건너편 구경하고 있다가 갑자기 밑에서 나 왜 죽었어? 아니, 멀티플레이어 시작하자마자 죽는 게 어딨어! 하, 너무하는구만, 진짜 너무해. 어이가 없구만. 에이, 관전이나 합시다. 에이, 참. 허무하네요. <laughs> 진짜 허무하네요. 아, 여러분, 이 게임은 스팀에서 천 원, 이천 원 정도밖에 안 해요. 엄청 싼 게임이라 가지고, 어, 딱히 그렇게 비싼 게임이 아니라 가지고 여러분들도 친구들하고, 예, 많이 즐기실 수 있는 그런 게임이니까요. 많이 즐겨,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방에 적힌 넘버들이 어떤 건 초록색이고 노란색이고 보라색이고 파란색인 거에 있는데 뭘 뜻하는 걸까요? 이 파란색에서는 함정이 안 나왔거든? 저 초록색에서 함정이 나온다는 건가? 아니네? 저 방 안전한데? 왜? 저 방은 안전하다고 나왔는데? 도대체 이, 이 방 번호의 색깔이 뭘 의미하는 걸까요? 어, 저것도 초록색이네? 어, 뭐 나왔다. 함정이 하나 있네, 저기. 여기도 초록색? 아, 여긴 아까 지나왔던 길이구나. 내가 죽었던 방이잖아, 여긴. 에이, 진짜, 씨. 여기가 죽었던 방인가, 내가? 기억이 안 나네. 이 방 번호의 색깔이 뭔 의미일까? 어, 여긴 또 노란색이야.
어, 여긴 또 안전해. 뭐지? 그냥 색깔이 다른 건가? 아무 이유 없이? 어, 얘 잘한다. <laughs> 내가 너무 어이없게 죽었는데? <laughs> 진짜? 어이, 이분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? 아이, 뭐야, 쟤. 아, 뭐 자신, 자신만만해 갔는데 거기서 바로 죽어? 아, 씨, 나 혼자 다 하네. 이러, 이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야? 어, 미안하다. <laughs> 어우야, 어우, 무섭게 생겼어. 어이, 깜짝이야. 아, 가만히 있다 깜짝 놀랐네. 이거 뭐 있지? 저 방에 뭐 있지? 이 방엔 과연? 뭐가 있으니까 체크 표시가 안 뜬 걸 거야. 아, 여기는 무조건 죽는 방이네. 어. 얘 이제 신발 하나 있다, 얘 이제. 여러분, 왼쪽 보시면요. 주황색 위험 표시는 피할 수 있던 건데, 빨간색 위험 표시는 무조건 죽는 그런 표시인 것 같아요. 예. 여기도 안전한가? 그냥? 과연? 어, 안전하네. 이런 거 어떻게 알지? 병신아, 걸로 들어가면 안 되지. 들어가도 되나? 들어가도 돼? 이미 작동을 멈춰가지고, 아, 두 번 다신 작동 안 하는구나, 저 기계는. 자, 이쪽은 과연? 아무것도 없네요. 어? 설마 지뢰? 터지는 건가? 와! 진짜네. 터진 거네. 어, 신발 없어졌어. 너도 엄마가 준 신발 없어졌니? 어, 뭐야? 저 빨간색 찌질이 또 나왔다. 엄마! 엄마, 나 배고파요. 밥 주세요. <laughs> 여긴 어디야? 나는 누구야? <laughs> 엄마. 근데 얘 있다고 안심하면 안 돼요. 여긴 또 방 번호가 또 분홍색이네? 여기도 분홍색이야. 어? 어? 아, 저기 함정방이었구나. 어! 저 뭐지?
아이언맨이 마시는 엽록소 주스? <laughs> 죄송합니다. 이 구석에 과연 출구가 있을까? 아하! 신발만 버렸네. 애꿎은. 애꿎은 신발만 버렸구만. 자, 이제 네가 직접 들어갔다 나와야 한다. 방 다친다, 조심해. 아무것도 없네요. 우! 아, 바이 짜이지엔. 잘가. 아, <laughs> 아, 아, 거참. 아, 내가 너무 빨리 죽었어, 진짜. 아, 죄송합니다, 여러분. 아, 제가 너무 여러분들한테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드렸네요.